타겟이라는 영화에서 주철호 형사 역을 맡은 김성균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소중한 일요일에 시간을 저희한테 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떻게 식사들은 하셨나요? 맛있는 거 드십시오. 저희는 저기 볶음밥 먹고 왔어요. <laughs> 우리 영화 지금
저도 볶음밥 먹고 왔어요. 저도 볶음밥 먹었어요.
자, 볶음밥. <laughs> 우리 영화 지금 반응도 좋고 평도 좋고 지금 역주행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좀 우리 예쁘게 봐주시고 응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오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장지연 역할을 맡은 신혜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일요일에 보러 와주셔서 극장까지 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이제 막 점심을 지났는데 영화 재밌게 보셨고 가셔서 이제 또 맛있는 점심도 드시고 또 저희 영화 재밌었다고 좀 얘기도 좀 많이 해주시고 좋은 평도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clears throat> 여기 계신 두 분하고 작업을 같이 한 감독 박희곤입니다. 반갑습니다. 일요일에 이제 이 시간에 영화를 보러 오시려면 며칠 전부터 계획들을 많이 잡으셨을 텐데 소중한 시간에 소중한 분들하고 같이 오셔서 즐거운 시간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돌아가시는 길도 편안하고 안전한 귀갓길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신혜선 누나 이뻐요.
네, 저희 영화 타겟 잘 부탁드리고 조심해서 들어가시라는 의미로 자그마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저희 감독님부터 한 분씩 말씀 주시면은 여기 지정해 주신 분들께서 무대 앞으로 나와서 선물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머니하고 같이 오신 분.
저는 올해 입사하신 분?
네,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저는 저희 영화가 15세 관람가인데 저 부모님이랑 같이 오면 아이들도 같이 동반해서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앞에 우리 뽀로로 주스를 아주 귀엽게 먹고 있는 애기가 있어서 애기 주고 싶어요.
네, 그러면은 이제 저희 그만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돌아가시는 길에 맛있는 점심 드시고 저희 영화 타겟 재밌게 보셨으면 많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